정치인들부터 국민들을 믿을 수 있게 신뢰감을 주고 그런 게 더 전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
음, 신뢰감.
근데 그 정치인들을 바꾸려면 우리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? 우리의 대표잖아.
음,
그러니까 니 먼저 바뀌라 내 먼저 바뀌라 이게 아니라 그냥
다 같이 바뀌어야 돼.
같이 바뀌어야지.
맡은 바의 소임만 잘 하면은 더 나은 쪽으로 하려고는 다 지금은 그런 생각이 사람들이 그닥 많은 편이 아니잖아요.
같은 가서.
음,
그게 좀 나태함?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
음,
그냥 그 진혁이 뭐 한번 해도 되나? 진혁이가 아까 말한 것 중에 공포에서 기를 죽인다고 하는데
여기 여자 이거 들어올 거면 확실히 들어온다.
그래, 들어.
저서 두드리면 해봤자 안 시켜줄 거다.
공포로서 공포로서 기를 죽인 이게 또 되게 좋게 될 수 있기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국민들이 이렇게 크게 전체적으로 제도에서 이렇게 바꿔라 바꿔라라고 안 하고 그냥 일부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정도인데
처음.
음,
이런 공포를 이용해서 이 민주주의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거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제 나라의 국가 행정 조직의 청렴을 위해서 나라를 뜯어고친 나라가 있어. 싱가포르라고. 싱가포르가 원래는 이제 완전 밑에까지는 진짜 그냥 난민들만 사는 그런 곳이고 지역도 조그만한 약간 섬 같은 데다가 이제 거기 원래 해군 기지가 있어서 해군 기지에 있는 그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근근히 살아왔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나라 사람 중에 리콴유라고 이제 지금 한 90살 됐는데 3대째 이제 좀 독재적으로 이제 세습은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싱가포르를 탈바꿈 시켰거든.
음.
그 사람이 이제 싱가포르를 세계 1위의 청렴에 있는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좀 독재적인 많이 했어. 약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독재를 했는데 그 와중에 거기에 관련돼서 이제 경제 개발부터 해서 부패를 아예 뽑아버렸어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제 법도 완전 옛날에 함무라비 법전에 눈에 눈 이에 이것처럼 진짜 잘못하면 곤장 맞고 진짜 곤장 맞는 거야.
음,
태형을
음.
와, 진짜?
와,
하고 법적인 것도 이제 좀 많이 확확 바뀌었어.
대박.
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길거리에서 남자 여자가 싸우고 있다. 근데 만약에 남자가 여자를 때렸다. 그럼 완전 큰 죄가 되는데 여자가 남자 때렸다. 그럼 지나가는 사람 본다 이가. 그러면 아 그럴 수도 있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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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꾼 거야. 그러니까 여성의 신년 권리, 여성의 이제 권리도 신장시켜주고 이런 식으로 문제도 있고 특히나 이 공직자들한테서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이제 이게 뭐 공직자에 대해서 이제 그 뭐 청렴하게 지내야 된다는 것에 이제 동기를 부여시키기 위해서 돈을 엄청 많이 줘.
음, 음,
그러니까 영국 그 싱가포르 수상은 월급이라 해야 되나?
음,
연봉이 한 달 연봉이 40억이야. 미국의 대통령보다 더 많아. 근데 그만큼 해준다는 거지. 네가 잘하는 만큼 해주고 못 만약에 비리를 저지른다.
음,
이제 뭐 진혁이가 만약에 공무원인데 뇌물을 받았다. 그러면 진혁이의 3대 대대로 공무원 못 하는 거야.
우와.
그리고 욕먹고 뭐 맞고 다 하는 거야.
어,
그렇게.
약간 낙인 찍네.
어.
진짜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강압적으로라도 이렇게 해서 결국엔 성공했어 그게. 그래서 또 막 자기랑 가장 친한 친구가 어떤 장관이었는데 그 친구도 이제 뇌물을 먹었어.
어,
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선처를 봐줄 수도 있는데 선처도 안 하고 연락도 안 받고 그냥 네가 저지르니까 네가 책임져라 하고 선을 끊었어.
음,
그러니까 그 장관이 이제 수치심에 못 이겨서 자살했어.
어,
어,
자살하고 이제 했는데 이제 해서 뭐 이제 뭐 어떻게 하다가 이제 뭐 부검을 또 하게 되게 했는데 죽은 사람이 부검한다는 것 자체가 좀 그래서 이제 결례라고 했는데 그 이제 리콴유 총리 그 사람은 이제 법은 법대로 해서 부검도 하고 친한 친구긴 하지만 이제 자신의 큰 대의를 위해서 이렇게 행했지. 그래서 결국은 이제는 싱가포르는 뭐 국민 성장도 이뤄냈고 청렴도 다 유지하고 있고 국가 발전도 잡았고 이게 나라가 청렴하면
음,
음,
국민 소득이 따라오고 경제 성장 박태도 따라오는 거야. 내가 이런 거 조사해서 발표를 해봤는데 그 국가 이제 부패 인식 지수라고 그 이제 국제 투명성 기구에서 그 이제 재는 게 있어. 원래 이제 청렴도라면 실감이 안 오니까 뭐 도대체 어떻게 해야 청렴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거를 아예 계량화 시켰어. 수치를 볼 수 있게.
음,
그래서 0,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이 있는데 10에 가까워서 청렴해. 그리고 0에 가까워서
음,
음,
부패하고 이거를 이제 국제 이렇게 많은 이 사람들 설문조사랑 전문가 언론을 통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게 청렴도를 나타냈어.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낮은 편인데 그 청렴도가 이제 1점 오를 때마다 국가의 경쟁률이 발전하고 개인 GDP부터 해서 무역량에서 이게 전부 다 오른다는 거라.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거기에 따른 뭐 여러 가지 사회적 자본 이런 것도 또 높아지고 그런 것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이게 뭐 우리나라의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뿌리 뽑지 못한 이상은 민주주의 아무리 울부짖어도 그냥 그 사람들이 막으면 끝이니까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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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람들이 모든 매체를 통제하고 뭐 해버리고 또 막 그 사람들이 잘못된 교육을 세뇌시켜버리면 우리가 뭘 하고 싶어도 말 못하니까 아 이게 맞나 싶고 그냥 넘어가니까 그런 게 많기 때문에 뭐 도입하려 해도 이런 제도로 도입 못하겠지만 확실히 한다면 그냥 국민들이 막 이렇게 들고 일어나서 데모 쿠데타 형식을 하면 다른 나라의 이미지 던져 보니까 그냥 아예 통째로 이제 한 명이 이제 뭐 대통령, 대통령, 총리, 총리 이 사람 그 사람처럼 이제 총대를 메고 전체를 그냥 바꿔버린 거지 이렇게.
음,
음,
어떻게 보면 공포다 이가 완전 진짜 이제 딱 주고받고 give and take니까 잘하는 만큼 주고 못하는 만큼 때린다 이런 거니까 어떻게 보면 또 거기에 대해서 말이 나올 수 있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성공한 사례도 있거니와 이렇게 해야지 그 다른 사람도 위기를 느끼고 자기가 이때 가졌던 이런 기득권 이런 의식 세력을 내려놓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.
음.
음.
그럼 저는 그 궁금한 점이 있는데 그 싱가포르의 리콴유? 그, 네, 그 한 사람에 의해서 아예 나라가 어떻게 보면 바뀐 거잖아요.
리콴유, 그렇지.
그러면 이 한 사람에 의해서 그 바뀐 아까 전에 형님이 약간 제도적인 부분도 말씀하셨는데 그럼 리콴유가 아예 그 제도적인 부분을 다 아예 다 갈아엎은 거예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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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그 사람을 위주로 필두로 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하나씩 바꾸면서 이제 그 위에 쪽으로 사람들이 도와줬겠지.
네, 네.
이제 도와준 사람 그러니까 단독적으로 한 아니겠지만 이제 뽑혔어도 자기가 뽑혔 그 뭐지 싱가포르에도 이제 그 선거 제도가 있어. 선거 제도가 있는데 이제 그 당에서 자기가 출마를 해서 걸린 상태에서 이제 40살인가 30살에 이제 총리가 된 거야. 이제 자기가 어떠한 발언을 듣고 발언을 듣고 그 사람들이 아 하고 이제 그 사람 참여해 준 거야.
되게 일찍 총리가 됐네.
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내가 다른 예로 든 거지만 이제 민주주의를 개혁시키겠단 말이 아니고 국가의 부정부패를 뿌리 뽑고 청렴하게 만들어서 나라를 세우겠다 이런 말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공감을 하고 간 거야.
음,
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사람들한테 이게 해가 될 게 없잖아. 부정부패를 뽑아준다는데 그것도 공짜로. 거기다가 그 이제 그 사람들이 판자촌을 살고 이랬는데 그 사람이 이제 뭐 공공정책 사업부터 해서 주택 사업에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다른 나라의 자본을 이끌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집을 짓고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 살 집도 생기고 경제 성장, 무역 투자 이런 거 올라가면서 이제 경제 성장률을 잡은 과 동시에 부패를 잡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사람이 전제정치를 해도 이 사람 완전 막 히틀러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신격화하는 거지.
음,
성과를 보여주니까 눈앞으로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박정희를 비교된 게 뭐냐면 박정희 잘했어. 잘했는데 이렇게 이거야. 박정희 대통령이 약간 경제 성장률 100% 치중했다면 그 사람은 경제 성장률 70%, 부정부패 뽑는 거 30% 이렇게 한 거야. 그러니까 그게 잘 맞아 떨어진 거지.
음,
그리고 그 나라에서 이렇게 어떻게 개혁해야 돼 믿을 건 그거밖에 없었거든. 왜냐면 진짜 우리나라 6.25 수준처럼 완전 그런 못 먹고 사는 시절인데 믿을 게 그거밖에 없고 또 그 사람 말 틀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된 거거든.
그럼 지금 그 사람이 물러났죠, 현재는.
물러났는데 제가 그 지가 1대를 세습하고 2대를 자기가 자기 오른팔이 받았어.
네, 네.
2대 그다음에 3대가 자기 아들이 받았어.
음,
지금 하고 있어.
그럼 그 체제대로 다 계속 유지가 되고.
일단 3대 세습하고 있는데 근데 그 와중에 또 이제 그 밑에 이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뭐 정당이 여러 개가 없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있어. 여러 개가 있고 또 그 사람들이 또 지지자도 따로따로 있는데 그때가 이제 정당에서 한번 뺏긴 적이 있었어. 원래 이제 그 집권하고 있었는 총리의 리콴유 당이 한번 뺏긴 적이 있어. 다른 팀에.
음,
다른 당이 뺏기고 있었는데 그 당이 뺏기니까 그 당은 힘을 못 쓰는 거라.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이제 그 당이 원하는 대로 이제 막 이렇게 개혁을 해보려 하고 정부를 해보려 했는데 좀 사람들이 좀 별로란 거야 이게 받아들일 때. 그러니까 뭐 힘으로 눌려서 그런 게 아니고 좀 도움도 안 되는 것 같고 발전도 없고 그래서 다시 빼앗겼어. 원래 리콴유한테. 원래 리콴유한테 돌아오다 보니까 다시 리콴유가 이제 자신만의 정책을 펼쳐 나가니까 그것도 잘 맞아 떨어진 거야. 성장하면 성장하고 국민의 의견을 해서 다 맞춰주고 하니까 국민이 오히려 이제 더더욱 전폭적으로 지지가 올라간 거지.
음, 음.
음.
100% 완전 진짜 통칼 겨누면서 이것만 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 나름대로 이제 약간 근거 있게 하면서 자신의 이제 자신이 이게 쓸 수 있는 이게 권력도 써가면서 이렇게 하니까 3대째 세습해도 별말이 없는 거지.
근거 있는 공포 정치. 음.
그래, 그렇겠다.
음.
나 한국사 얘기 또 해도 돼요?
응?
해라 해라.
해라, 해라, 뭐, 내 1800년이야, 요번에 1700년대가 어딘데?
빨리 들어온다. 다 들어온다.
1700 후반대에서 1800.
아, 그래. 아, 1700 후반.
아,
아, 그래. 한국사 합격해가지고
제가 왜 제도
다 들어온다.
김동인 잘한다, 그래.
<laughs> 아니 이게 근데 진짜 한국사를 보면 보여요, 형님.
어, 음.
그런 흐름 비슷한 것들이 신기한 게 역사 그런 게. 이게 제가 왜 제도적인 부분이라는 걸 여쭤봤냐면 조선 후기 때 저희 임진왜란 끝나고 나서 <laughs> 그 조선 후기 때 보면 되게 저희가 점점 쇠퇴하고 있는 게 뻔히 보이거든요. 근데 영정조 시대 때 확 조선이 확 오른 거 알죠?
네.
음.
근데 그 이유가 영조 시대 때는 영조는 나이가 엄청 많았어요. 그래서 완전 나이로 밀어붙이면서 확 이렇게 공포적으로 했거든요.